한동훈 대표와 한덕수 국무총리가 소위 대책이라고 해서 공동 담화를 발표합니다. 맞습니까?
그러나 그 내용 자체가 그, 그 내용 자
이, 이 일련의, 이 일련의, 들으세요! 이 일련의 과정이 맞습니까?
전혀 틀립니다. 의원, 의, 의원님께서 전혀 이 문제를 잘못 해석을 하고 계신 겁니다.
이게 틀린 거야. 이건 팩트예요. 정신이 지금 왔다 갔다 합니까? 이게 팩트입니다. 총리!
이것은 당정, 당정 간의 협의를 강화해서 이 어려운 국정의 안정을 기하라라는 대통령님의 말씀이 전날 계셨고 거기를 집행하기 위한 겁니다.
한덕수 총리! 내가, 제가 아직 그런 본론을 얘기하기 전에
아니 우선 의원님께서, 의원님께서 지금 말씀하신 사항은
스스로, 스스로 죄책감과 부담감과 여러 가지 하자가 있는 걸 알고 내가 묻지도 않은 질문에 답을 하고 있어요. 제가 묻...
이거를 마치 사실인 것처럼 말씀하시는 거는 저는 정말 이거 많은 사람한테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의원님께서 이 말씀을 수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이것이 당정간의 수, 뭐라고요?
수, 수정해 주십시오.
한덕수 국무총리의 머리를 수정해야 돼요.
자, 자 보십시오.
무섭죠? 무섭죠?
자 보십시오.
한덕수 총리 무섭죠?
아니, 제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뭐가 무섭습니까?
안 무서워요?
제가 그렇지가 않은데 뭐가 무섭습니까?
얼굴에 내가 본 참여정부 때부터 내가 본 한덕수 총리의 얼굴이 아니고 곧 범죄가 인지돼서 처벌받을 지경에 와 있는 한덕수 총리의 얼굴입니다.
제가 무섭, 천만에요. 그러한, 그러한 상황입니다.
범죄 피의자 한덕수 들어가세요.
그러니까요, 의원님, 인간을 모욕하지는 마시고 원래의 의원님으로서의 그러한 말씀을 해주시고 저, 저희를, 저희를 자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